안녕하세요. 은아쌤입니다. 제가 오늘 가져온 그림책은 바로 이 책입니다. 제목은 빨간 섬이고 글 올리비에 뒤팽, 그림 마조리 베알, 에듀테크에서 출판하였습니다. 어느 날 네모난 폴 아저씨가 휴가를 떠나게 됩니다. 어, 휴가를 떠난 곳은 빨갛고 동그란 사람들이 사는 빨간 섬이라는 곳이었죠. 이곳에 도착한 폴 아저씨는 루이스라는 꼬마를 만납니다. 그런데 이 빨간 섬에는 이상한 책이 하나 있었어요. 바로 빨간 섬 사람들을 위한 책이었죠. 이 책에는 빨간 섬 사람들이 하면 안 되는 것들이 적혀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 규칙은 누가 정한 걸까요? 그리고 왜 이 규칙을 지켜야 하는 걸까요? 폴 아저씨와 루이스는 의문을 품기 시작합니다. 이 책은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정말 당연한 것일까? 의문을 품게 하는 책입니다. 학교 생활하다 보면 여러 가지 규칙이 있지요. 이 규칙은 누가 만든 것일까요? 그리고 왜 지켜야 하는 걸까요? 선생님이 말씀하시니까? 작년, 재작년, 그 작년부터 지켜온 규칙이니까? 우리 어린이들이 민주시민으로 성장하는 첫걸음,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것들에 대해 왜라는 질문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책 빨간 섬이었습니다. 그럼 이 책으로 할 수 있는 활동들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우리가 가진 고정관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나누어 보는 활동입니다. 즉, 내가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것들에 대해서 생각해 보는 거죠. 예를 들면, 남자는 치마를 입을 수 없다? 혹은 약한 친구는 무조건 도와줘야 한다? 이렇게 우리가 알게 모르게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에 대해 나누어 보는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우리 학교 규칙을 살펴보는 활동입니다. 우리 학교 규칙을 살펴보고 삭제했으면 좋겠는 내용 또는 추가했으면 좋겠는 내용들을 생각해보고 적절한 절차를 거쳐서 학교에 의견 제시까지 해보는 활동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세 번째는 학기 초에 우리 학급 규칙을 세워보는 활동입니다. 학기 초에 담임 선생님 그리고 학급 친구들과 함께 우리가 일 년 동안 교실 안에서 지켜야 할 규칙들을 함께 결정해보는 겁니다. 이 과정을 통해서 학생들은 학급에 대해서 좀 더 주체의식과 공동체의식을 갖게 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그림책 빨간 섬 소개와 이 책으로 할 수 있는 활동들을 안내해드렸습니다. 학습 활동지는 은아쌤 블로그에서 다운로드 받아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그림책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